안녕하세요. 파산관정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1년 4월 5일 파산 선고받은 83년생 채무자입니다. 만 38세죠. 변호사를 선임했었고요. 이 사건은 이제 결국 나중에 보시면 알겠지만 환가 절차가 진행돼서 면책은 일단 의견 부여를 하고요. 채권자들한테 돈을 나눠주기 위해서 채권조사 기일 지정 신청을 한 사안입니다. 국민은행하고 이제 기술신보에서 이의를 했습니다. 주거 이력은 주로 이제 광명시에서 살았죠. 임차. 부친 명의의 집에서 살다가 채무자 명의의 보증금 8,500이 있죠. 이제 8,500이면 3,400을 빼고 5,100을 환가를 할 수 있거든요. 여기 이제 광명이니까 수도권 과밀 억제 구역이었어요. 3,400. 이 당시 서울이 3,700인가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3,400을 빼고 5,100을 환가한 사건입니다. 채무자는 2016년부터 19년 사이에 인터넷 쇼핑몰, 오픈마켓 이런 거를 운영한, 마찬가지로 2019년부터 현재까지도 네트웍스라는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2019년 7월 네트웍스를 포괄 양수도하여 대표이사를 운영하여 6개월 정도 되었을 때 매출은 20억 이상 올렸는데 결국 19년 12월경 코로나 사태가 발생해서 다 어그러진, 그래서 법인 파산과 개인 파산을 함께 신청한 사안입니다. 부모님 계시고요. 아직 미혼입니다. 그래서 1억 9,522 이제 파산 채권이고, 그래서 이제 채무자 명의 재산은 예금 20만 원 있고요. 압류금지고 455만 원 있고요.
채권자가 누가
주택임대차 보증금 8,500 있고 자동차가 1,000만 원.
그러면 그 대리인 사무실에 얘기해가지고 채권자 목록을 다시 제출해요.
그래서 이제 이런 자잘구리한 거, 이런 거는 다 그 환가 포기하고, 자동차도 이제 근저당이 있어서 포기하고, 최종적으로 이제 환가한 재산은 보증금 8,500 중에 3,400을 제하고 5,100을 환가한 사안입니다.
다시 채권자 목록. 아니, 저 법원에
법인 파산도 지금 진행 중이고요. 국민은행 기보에서는 이의 사유는 국민은행 이의 사유를 한번 보겠습니다. 채권자의 채무제한 대출, KB주택전세자금 대출은 한국주택금융공사의 주택신용보증서를 담보로 취급하고 채무자의 파산 선고로 채권자은행은 보증기간에 대위변제 청구를 준비 중에 있으므로 대위변제 완료 시 한국주택금융공사가 채권자의 지위를 취득한다는 점을 심리에 참조해달라는 취지. 이런 건 이제 채권 시부인 할 때 이제 채권자의 지위를 변경합니다. 국민은행이 아니라 한국주택금융공사로. 그 다음에 이제 기술신보에서는 뭐라고 했냐면, 이 기보가 채무자 소유의 경기 광명시 소재 임차보증금 8,500만 원에 대하여 4,500만 원을 채권 가압류했다. 부산지방법원 동부지원에. 그래서 이거는 이제 뭐 환가를 하기 때문에 압류를 저희가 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임차보증금 5,100만 원을 환가를 하고 나머지는 이제 환가 포기해서 잘 끝난 사안입니다. 감사합니다.